네, 혜은이님은 데뷔곡 당신은 모르실 거야부터 당신만을 사랑해, 감수광, 제3한강교 등등 여러 국민가요를 탄생시킨 주인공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그림 수여도 있겠습니다. 네. 수상 소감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너무 기쁜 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MC분께서 25주년 됐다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저는 제가 아닌 줄 알고 가만히 그냥 마스크 쓰고 기다리고 있다가 제 이름을 호명을 해서 나왔어요. 그랬는데 나오면서 잠깐이지만 아, 25년 됐으면 참 좋겠다 이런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 햇수로 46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정말 멋진 상을 수상할 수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에게 이렇게 좋은 상을 주신 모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답가로 당신은 모르실 거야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